1926년 경복궁의 심장 위에 거대한 석조 건물이 세워졌습니다. 이름은 조선 총독부. 일본 제국이 조선을 지배하겠다는 상징이었습니다. 근정전은 그 뒤로 밀려났고 우리의 궁궐은 절반의 그림자로 남았습니다. 1993년 김영삼 대통령은 결단을 내립니다. 경복궁 앞에서 일제의 상징이 버젓이 서 있는 한 우리는 진정으로 해방된 게 아닙니다. 철거하시오. 그의 결심은 거셌습니다. 비용 문제, 역사 보존 논쟁, 학계의 반대가 이어졌지만 그는 단호히 밀어붙였습니다. 그 한마디로 70년 묵은 그림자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1995년 광복 50주년의 아침, 수천 명의 시민이 경복궁 앞을 메웠습니다. 그들 중에는 80대 노인 박모 할아버지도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이 건물이 세워지던 장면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저놈들이 우리 궁궐 위에 자기 궁궐을 세운다며 그날부터 그는 평생 경복궁 앞을 지날 때마다 눈을 감고 고개를 숙였다고 합니다. 오전 10시 굴삭기의 팔이 천천히 중앙돔을 향해 올려졌습니다. 쾅! 금속음과 함께 거대한 돔이 흔들렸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고 그 순간 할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태극기를 들어 올렸습니다. 이제야 진짜 해방이구먼. 그의 눈가에는 70년 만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 장면은 당일 카메라에 포착되어 다음 날 조간신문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철거는 그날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며칠간 이어진 해체 작업 끝에 1996년 마침내 경복궁의 하늘이 다시 열렸습니다. 근정전에서 광화문까지의 시선이 70년 만에 완전히 트인 것이었죠. 그날 철거된 것은 건물 한 채가 아니라 식민의 상처와 굴욕의 기억이었습니다. 경복궁의 하늘은 그제서야 온전히 조선의 것이 되었습니다. 1995년 8월 15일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경복궁은 그날의 눈물과 결단 위에 서 있습니다.